라라라라라라. <laughs> 아빠 얼굴만 안 나와. 손만 들어줘. <laughs> 아, 고생하셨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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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하셨습니다. 좋네 그래도.
어, 좋아. 아, 진짜 좋다.
밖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고기 이렇게 먹으니까 상쾌하네. 아, 너무 맛있다. 아, 이게 딱 좋은 게 뭔지 알아? 딱 먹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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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좋네. 저기 비행기 지나가지고 저기 구름이 딱 돼 있다. 너무 좋다. 와, 진짜, 와. 엄마 딸이 최고지?
딸이 최고예요.
너무 좋다. 행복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에너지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을 모시고 호캉스로 왔어요. 요즘같이 코로나로 고생하는 시기에 무슨 호캉스냐 라고 말씀 많이 하실 텐데 몇 달 동안 어디 저희 가족끼리 어디 나간 적도 없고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가족끼리 오붓이 보낼 수 있도록 어, 여기 김포에 있는 스타비아 호텔로 왔습니다. 여기는 사월에 신축을 해가지고요. 방역도 잘 돼 있고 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 지금 일반 방도 있지만 부모님과, 부모님께 좀 더 특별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스파가 있는 스파 가든 룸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방 소개는 좀 나중에 하고요. 위에 스파부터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 엄마 가자! 고! <laughs> 고고고고! 와, 진짜 좋다. 여기는 스파를 할 수 있어요. 스파를 할 수 있는데 엄마 여기 물 틀어봐봐. 이게 와, 방 봐요. 침대가 싱글 두 개, 더블 하나로 되어 있고요. 방 엄청 넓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러도 있어요. 스타일러. 스타일러도 있습니다. 와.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엄마 좋아?
응.
와. 호텔에서 이렇게 해먹는 거 되게 신기하지?
응. 캠핑 나온 것 같아.
나도 신기해. 나도 신기해. 완전 캠핑 나온 것 같아.
아니, 이게. 그래서 이게 무슨, 없냐? 뭐, 저기.
위에 올려서 위.
고기, 양파, 양파 장아찌.
이게 엄마의 사랑이야.
응. 맛있지? 상추도 시골 상추도 조금 비싸.
엄마가 싸준 거. 응?
음! 아, 매워. 음, 진짜 맛있어. 음.
맞게 드지 마라.
아, 너무 맛있다. 아, 이게 딱 좋은 게 뭔지 알아? 딱 먹고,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아, 좋네. 저기 비행기 지나가지고 저기 구름이 딱 돼 있다. 오, 팔자 좋구만. 아! <laughs> 너무 좋다. 와, 진짜, 와, 너무 행복하다. 네, 됐어? 내 사랑 하리보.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 초록색. 아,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와, 진짜 쾌쾌해. 와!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진짜. 와, 진짜 행복해, 진짜. 진짜 부모님 모시고 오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 가족이랑 와도 진짜 너무 좋고. 와, 엄마 딸이 최고지?
딸이 최고예요. 아들도 최고예요. 신랑도 최고.
아, 와, 달도 보인다.
요거를 잘 맞춘 거를 이거를.
아빠가 불 켜줬거든요. 와, 역시 정교한. 오, 분위기 더 있다. 오, 침대가 세 개 있어가지고 다 각자 엄마 아빠 다 이렇게. 엄마 아빠 이거 봐봐. 발만 들어줘. 아빠도 하나만 들어줘. <laughs> 제가 제일 큰 침대 쓰기로 했어요.
티비 보면서 와인 마시고 그리고 내 차랑 하이를 공부할 거예요. 옷은 스타일러에 넣어놨어요. 네, 내일 입으려고. 여러분 짠! 진짜 너무 좋다, 너무.
두 분 어디 가세요?
영을 먹으러 갑니다.
어머니 <laughs> 조식 먹으러 가십니까?
예.
아, 왠지 어, 아침에 빵 잘 안 먹는데 호텔만 오면은 조식에 빵 꼭 어? 먹게 되는 것 같아. 맨날 그랬어. 시리얼을 가져왔어. 나 이거 처음 엄마. 망고스틴 요플레야. 나는 남들은 시리얼을 바삭하게 먹는 거 좋아하지만 나는 탕수육도 부먹을 좋아하고, 어? 이게 좀 약간 과자도 이렇게 공기층과 닿아서 눅눅한 걸 좋아하고 시리얼도 좀 눅눅한 걸 좋아해. 음?
뭐로?
음. 음. 이걸 우유에 적셔서? 음. 와플, 초코 와플. 커피, 커피도 나중에 맨 마지막에 먹어. 촉촉하게 우유에 적셔서. 나 이 사람한테 눅눅하게 좋아, 눅눅한 게.
근데 이거.
여기 후식은 파인애플이지. 파인애플이 소화에 좋다 그래서 항상 뷔페집에 있는 것 같아. 뷔페나 이런 데 있는 것 같아.
네, 그만 먹어야겠다. 한번 먹어보자.
다른 데는 다 진짜 아메리카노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다 돼가지고 엄마는 카푸치노, 아빠는 카페라떼, 저는 카페모카. 원래 아침에 아메리카노 먹는데 그거 밖에서 사 먹으려면 돈 비싸잖아. 옆에 있는 거 눌러야겠죠? 커피도 가지수도 한번 찍었지? 아. 김포에 있는 스타비아 호텔에서 엄마 아빠 일 박 이 일 호캉스를 했는데요. 어, 저희가 묵었던 룸은 스파 가는, 스파 가는 룸이었어요. 그래서 위에 스파도 있고 그 다음에 바베큐를 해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호텔에서 바베큐를 해 먹는다 자체가, 그치? 처음이지?
어.
생각도 못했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 바, 밖에서 바베큐 해 먹으니까 진짜 와 이게 꿀떡꿀떡 정말 잘 넘어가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스파가 조그만 스파가 아니야. 펜션에 있는 조그만 스파가 아니라 진짜 넓은 스파라서 어, 가족끼리 오기에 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식도 너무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조식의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렇게 치워주지 않고 저희가 치워야 되는 게, 어, 빈 그릇을 반납해야 되는 게 좀 그게 좀 신선하긴 했고, 그 다음에 좀 가짓수는 어떻게 보면 적을지 모르지만 알차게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빈 그릇을.
어, 그래서 정말 이번에 일 박 이 일 동안 엄마 아빠랑 너무너무 즐겁게 보내다 간 것 같습니다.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았던 점 침대가 제일 좋았대요. 왜냐면 따로따로 잤거든. <laughs> 아빠는 어떠셨어요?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기승전 고기. 아니, 고, 여기가 그리고 긴급 재난지원, 그 있죠. 정부에서 재난지원금 나온 거, 그것도 사용 가능하고요. 이 근처에 하나로마트 있어서 저희는 올 때 거기에서도 이제 고기를 사서 와가지고 정말 편하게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 그럼 여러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